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 유대회가 개막을 앞두고 점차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유니버시아드를 밝힐 성화가 무등산 장불재에서 채화됐습니다. 장불재에서 채화된 성화는 지난달 십팔 일 프랑스 파리 소르본 대학에서 먼저 채화된 해외 성화와 합화돼 안전램프에 담겼습니다. 성화는 제주도로 옮겨진 뒤 사 일부터 이십일 박 이십이 일 동안 전국 열일곱 개 시도를 거치며 본격적인 국내 봉송길에 오릅니다. 농수산 분야 벤처기업의 요람 역할을 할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가 문을 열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전국에서 열두 번째로 출범한 전남센터는 최고의 친환경 농수산 기반을 보유한 전남의 강점을 활용하고 농수산 벤처 창업을 지원하는 전국의 거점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특히 전남 지역 자연환경을 활용한 힐링 관광과 남도 별미, 가고 싶은 섬 등 맞춤형 관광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지역 문화유산과 축제를 연계한 관광 코스도 만들 예정입니다. 동시에 여수의 화학산업 인프라를 기반으로 대기업과 중소기업 상생 협력을 통해 석유화학 산업을 대체할 친환경 바이오화학 산업 생태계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한편 정부와 지에스그룹은 전남센터의 기능을 효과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총 천삼백구십억 원의 자금을 조성해 지원키로 했습니다. 기초생활급여 지급 방식이 기존의 통합급여에서 생계, 의료, 주거, 교육 등 개별 급여 방식으로 개편된 가운데 오는 십이 일까지 집중 신청 기간이 운영됩니다. 맞춤형 복지급여 제도는 중위소득의 일정 비율로 선정 기준을 달리해 소득이 늘어나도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등을 단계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대상자 선정은 개별 급여에 따라 차이가 있으므로 자신이 해당되는지 여부를 꼼꼼히 살펴본 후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서 및 관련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이번 맞춤형 복지급여는 다음 달부터 지급될 예정이며 광주시와 전라남도는 집중 신청 기간이 지난 뒤에도 지속적으로 신청을 받기로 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